잘하자, 복층이.
어, 꽁치 봤어?
어?
어, 꽁치 봤어?
아니요.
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 각자 원하는 장소에서 부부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. 부부만의 시간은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입니다.
어디로 나가야 되지? 야외 밖으로 나가?
이거 읽어봤어?
아니요. 아니, 내가 이
이게 내가 시키는 게 아니라 그 거기 읽어봤으면 같이 자고 싶다 하면 가는 사람이 읽어줄까?
아, 아, 그, 근데 난 안 읽어봐가지고.
우선 부부방이 어떤지 그냥 우선 가볼까?
음, 그래.
부부방?
어, 안 가봤잖아. 거기 어떤 방인지.
음, 그래.
그럴까?
그래.
어, 어, 그럼 여덟 시에 나가자.
알았어. 어, 알았어. 여덟 시에 만나.
어.
응.
지금 남자들은 다 피곤해가지고.
방에 들어오니까 쉬고 싶은 거야.
어우.
오, 두 개 들고, 야.
오.
멋있다.
어, 열렸다.
어?
드디어 오네요. 아유, 어제부터 여길 너무 오고 싶었는데 우리 구미호는.
똑같네, 내 방이랑.
오빠 방이랑 똑같네. 아, we can do it! <laughs> 와, 와, 이거 너무 감동이다. We can do it. <laughs>
오일.
오일도 챙겨왔어.
<laughs>
We can do it.
어, 여보, 여기 박스가 있다. 앉아. 같이 보자.
너 컵이네?
오, 곱이네.
어우, 굿즈가 많네요.
잠깐만. 그렇다면은
I can do it! 와, 대박.
냉장고에 술이 당연히 술이 있겠네.
당연히. 그렇지.
우와.
오, 오, 나 I can do it! <laughs> 여기 넌 차 너무 이뻐.
아, 피곤하지?
오빠보다 덜, 덜 피곤할 거야. 왜냐면 오빠가 잠 너무 많이 자가지고.
복층아, 안 돼. 복층아, 지금 잘하고 있어, 복층아.
맥주 한 잔 할래?
어.
잘 것 같다.
아, 먹고 싶으면 먹어.
아니, 나는 아, 별로 그 혼자는 안 먹고 싶은데.
당연히 혼자 안 먹고 싶지.
저 젤 있는데 한번 젤 먼저 해주면 해줄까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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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여기 종아리
어,
좀 풀어줄까?
어, 서로 해보자. 오빠가 나한테 해주면 나는 똑같은 방식으로 오빠한테 해줄게.
그래, 내가 한번 해줄게. 더.
<laughs> 어, 향이 되게 좋다. 음. 오, 와, 대박. 어, 이거 너무 시원한데?
어, 저거 진짜 좀 시원해 보이는데, 진짜.
오,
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것도 스킨십에 포함이야?
응?
자기한테?
구름, 구름, 구름.
아, 그래?
그냥 뭔가 선생님 아까 말한 것처럼 막 천천히 그냥 피부라도 이렇게 만져주는 게 이거 모두.
음,
부드럽게.
음,
그래, 그게 스킨십이지.
오, 오.
열심히 내 발을 이렇게 풀어주는 모습만 봐도 음, 고, 어, 그럴 것 같아요.
어, 너무 고맙고 사랑스럽고.
아, 괜찮아?
이제 내가 해줄게. 어, 배웠으니까. <laughs>
모든 게
자,
아니야.
귀찮아져 버렸어 darling.
쉬어. 잠 하나도 안 잤잖아.
온종일 뒹굴린 darling. 음, 음, 잠든 너의 미소 우리 사랑이 좋았나 봐, 봐, 봐. 얼음 가득 음료수 건네는 darling. 거기다 시원한 바람 is all I need
아, 그림 같다 진짜. 야, 이쁘다.
아, 근데 십 년 차인데
darling. 음.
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져요.
설, 예.
어, 너무 이뻐요 근데 진짜로.
붕 파워.
조금이라도 좀 가벼워졌어, 다리가? <laughs> 조금이라도?
음, 어, 너무 시원하게 잘 받았어.
진짜?
음, 고마워.
만 원이에요. 감정을 드러나서 뭔가 소주 한잔하고 푹 자고 그냥 편안하게 하고 싶어.
음, 오늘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
좀 또 지금 이제 피곤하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뭐 그냥 뭐 오늘 같이 부부방에서 지냈으면 좋겠어요?
음.
아니면은 좀 혼자서 푹 잤으면 좋겠어요?
근데 나는 음, 푹 자는 거는
음.
뭐 혼자 있어야 푹 자는 게 아니라
그렇지, 당연하죠.
음.
그냥 같이 자도 나 푹 잘 자니까.
음, 음.
그래.
그래서 이 선택에서는 혼자서 자는 거냐 오빠랑 자는 거냐 당연히 오빠랑 같이 잤으면 좋겠는데.
음.
그 지금도 어이가 없는 거야, 살짝.
그러니까.
그래, 저걸 내 입으로 꺼내야 알아?
그러니까.
근데 아 근데 자기 괜찮나? 나는 진짜 좀 걱정이 돼.
어, 뭐가?
걱정이.
뭐가?
왜?
자기가 내가 너무 잠꼬대가 심해서 빨간색으로 줄 수도 있을 거야. 왜냐면 내 상태를 알잖아.
응, 알아, 알아, 알아.
약간 지금 가,
잠꼬대는 얘기를 많이 할 텐데.
가, 가위 눌릴 지금 그 정도까지 왔거든. 근데 혹시나 자기도 잠을 못 자서 피곤한 상태인데 얘 계속 몇 번 깨고 하면 자기 또 내일 컨디션도 안 좋고. 음.
오빠 내 걱정 때문에 혼자 자고 싶다면 어, 나 오빠랑 자는 게 항상 편해.
아 진짜 자기 편한 거 했으면 좋겠어. 아니 나는
난 오빠랑 자서 불편한 적이 없어.
음
잠꼬대 해도 뭐 해도 자면서 나한테 운동시켜도.
편히 못 잘까 봐 너무 그
음. 근데 이런 약간 느낌이 들지 않아? 오늘 하루 종일 가까워지려고 노력했는데 스킨십도 배워보고 그냥 그랬는데 근데 각 딱 거기서 나오자마자 이제 현실적으로 그냥 아, 그냥 푹 쉬자 그냥 이렇게 되는 것 같아.
음, 음. 아 그건 아니야. 그거는 아니야. 내 감정 그건 아닌데. 그건 아닌데 약간
나- 나는 그렇게 느꼈는데 뭐 괜히 배운 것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
그건 아니지. 나는 지금 얘기한 건 서로를 위한 배려의 차원에서 얘기를 하는 거지.
음,
어, 배려지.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나와서 이게 현실로 돌아오고 내가 따로 자고 싶고 이게 아니라 좀 자는 시간 동안 당신을 괴롭힐까 봐 난 좀 무서워. 나도 모르게 괴롭힐까 봐. 그래서 당신에게 배려를 하고 싶은 마음이 크지.
아, 저 배려라는 말이 때로는 참 서운하게 만드는데.
맞아.
그래서 당신에게 배려를 하고 싶은 마음이 크지.
음,
어, 왜냐면 특히 오늘 같은 날은 더 그래.
그럼 오늘 따로 자자.
아,
아,
마음 아파.
내 배려를 좀 진짜 배려라고 받아줬으면 좋겠어.
어, 이렇게 받아줄게. 오빠가 이제 감정을 설명해 줬으니까 다른 생각하지 말고.
아.
일어나서 가기도 뻘쭘하겠다.
그러게.